저는 오늘 여호수아 24장의 말씀을 가지고 누구를 섬길 것인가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땅에 가면 저 그리심산이라고 하는 산과 에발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는데, 모세가 그 산 아래 12지파를 세워놓고 강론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다시 이 두 산 앞에 6지파씩 세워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설교하냐면, 이제 너희가 선택하라. 너희가 이번에 선택이 너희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너희가 그리심산, 축복의 산으로 갈 것인지, 그 축복의 산을 선택해서 축복의 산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에발산이라고 하는 저주의 산으로 갈 것인지 너희가 선택해라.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그리심산을 선택하겠습니다. 여호와만을 선택하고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음으로 살겠다고 결단하면서 이제 땅을 분배받는 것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 여호수아가 이야기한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애굽에서 섬기던 그 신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갈대아 우르에서 섬겼던 그 신, 가나안 땅에 있었던 그 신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여호와를 섬길 것인지 너희가 선택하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섬길 것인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우리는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우상을 회파하고 이제는 여호와만을 섬기고 믿음으로 살겠나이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호와를 섬기는 것과 우상을 섬기는 것이 무엇이 다르냐는 거예요. 무엇이 다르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상이라고 얘기할 때, 아, 불교를 믿으면 그게 우상인가 보다. 아니면 호랑개교를 믿는 것이 우상인가 보다. 아니면 다른 이방 종교를 믿는 것, 그런 것들을 우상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나타난 현상에 불과합니다.
이 우상의 문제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선악과의 문제가 매우 중요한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왜 따먹었느냐면 저 사단이 와서 말하기를 네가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 하나님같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네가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합니다. 하나님같이 되면 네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알게 되고 영원히 살 것이라고 그렇게 유혹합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말하는 것은 네가 하나님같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처럼. 선악과를 따먹은 모든 인간은 하나님같이 살려고 지금도 몸부림을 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돈을 벌어서 하나님처럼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돈 많이 벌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것이 인간의 꿈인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동기는 나도 하나님처럼 살고 싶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명예권세를 얻어서 나도 하나님처럼 살 거야. 내가 지위가 높아지면 내 휘하에 내 말에 권세가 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내 말을 들을 거야. 나도 하나님처럼 살 수 있어. 그러면서 사람들이 명예권세를 얻어서 하나님처럼 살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목적이요, 인간의 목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부터 모두가 다 자기가 하나님이 된 거예요. 김 집사님도 저 건너편에 이 씨도 김 씨도 박 씨도 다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알아. 그리고 할아버지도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알고 아버지도 하나님인 줄 알고 어머니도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알고 아들도 하나님인 줄 알고 모두가 다 자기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도 내 마음대로 안 되면 나가 죽어. 야 이놈아, 너 나가서 죽어라. 아니 내가 딴 자식인데도 불구하고 나가서 죽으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안 드니까. 여러분, 자식이 부모를 섬기는 것이 마땅한 것이고 이것이 하늘의 마지막 계명이요 땅의 첫 계명인데도 불구하고 자식이 부모를 거부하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귀찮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복잡하다는 거예요. 부모하고 사는 것이 내 마음이 복잡하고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낳아주고 기르신 부모조차도 모르겠다. 그리고 부모를 버리는 사람이 여러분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 세대라고 얘기합니다. 아니요, 이 세대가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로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부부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제일 먼저 저주를 받은 것이 무엇이냐? 가정이라는 거예요. 가정. 가정이 제일 먼저 저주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 가정에 보니까 어떻게 저주를 받았느냐? 창세기 3장 16절에 보니까 여자는 남편을 원하고 이 남자는 여자를 다스릴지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끊임없이 여자는 남자를 끊임없이 원합니다. 여보, 오늘 시계를 좀 사줘. 오 여보, 이 겨울이 돌아왔으니까 털옷 좀 사줘. 생일날 돌아왔으니까 생일 선물 사주고 케이크도 사줘. 결혼기념일날 꽃도 사줘. 끊임없이 여자는 남자에게 뭔가를 요구하고 요구하고 또 요구하고 또 요구하고 간절히 남자에게 뭔가를 끊임없이 바랍니다. 여보, 저 김부장네는 집을 샀대, 집을 넓혀갔대. 당신은 뭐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이번에 저 동창회를 갔더니 내 동창들이 다 타이어 반지를 깼더라. 나만 구리 반지더라. 이게 뭐냐? 당신도 나에게 타이어 반지를 하나 사달라. 그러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여자는 남자를 원하는 거예요. 남자에게 무엇인가를 원하는 거예요. 그걸 남자들은 바가지라고 합니다. 저 사람은 나한테 수없이 바가지를 긁으니까 그 바가지를 안 긁히려고 남자는 애를 써서 가서 돈도 벌고 때로는 부정도 저지르고 아내를 비워 맞추기 위해서 바가지를 안 긁히려고 어떻게 하면 만족하게 해줄까 노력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옷을 사주면 일주일도 안 가요. 자동차를 사줘도 6개월이 안 가고 집을 사줘도 1년이 안 가고 또 바가지를 긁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는 못 견디는 거예요. 죽을 것 같아. 그래서 남자들이 어디로 가느냐? 사장님이 최고라고 하는 데로 가는 거예요. 우리 사장님은 최고야. 우리 사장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멋져. 그런데요, 남자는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느냐? 남자는 여자를 다스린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남자의 성격, 남자의 그 성품이, 아내가 무슨 말하면 그래 여보, 당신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래 내가 참고할게. 그래 당신 의견 한번 들어봅시다. 그래서 당신의 의견을 수렴하고 듣고 경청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아내가 무슨 말을 조용해. 아, 그만해. 시끄러. 내 말 들어봐. 내 말이 맞잖아. 당신 이거 틀렸어. 어떻게 하든지 이 남자는 여자를 잡으려고 그래. 잡으려고. 어떻게 하면 잡아서 가만히 있는 거야. 이것이 여러분, 이 가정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서로 쟁탈전을 벌이는 것이 이 가정이라는 거예요. 이 가정이 정상적인 가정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예수 믿고도 이 저주받은 가정에서 그냥 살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도 이 저주받은 가정에서 오늘도 수없이 하나는 바가지를 끊임없이 긁고 하나는 잡으려고 하고 이런 쟁탈전 속에서 오늘도 이 가정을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진정한 가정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가정을 회복하셨는데 그 가정은 여러분 에베소서 5장 22절에 말씀하시기를 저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시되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했던 것처럼 남편은 아내를 죽기까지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라. 남편의 사명은 여러분 아내를 죽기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죽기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자기의 몸을 버린 같이 아내를 위해서 여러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아내는 어떻게 살으라고 그러냐? 아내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남편을 사랑하라는 말이 없어요. 성경에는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라 그 말이 나오질 않아요. 뭐라고 나오느냐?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라 그랬어요. 존경하라. 그러니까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는 거예요. 리스펙라고 그래요. 그런데 여성은, 남자는 조금만 이쁜 거 보면 사랑해. 아니, 남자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다 기준을 두고 있는지 몰라. 아무나 사랑한대, 아무나. 남자의 사랑. 근데 여자의 사랑은 아무나 사랑하지 않아요. 여자는 어떤 사람을 사랑하느냐? 자기가 진실로 존경하는 사람을 사랑하게 돼 있어요. 그 남편이 진실로 존경이 갈 때 사랑하는 거예요. 사회 남자들은 자기가 돈을 많이 벌면 자기를 사랑할 줄 압니다. 천만의 말씀. 자기가 국회의원이 되면 자기를 사랑할 줄 알아요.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아내가 사랑할 줄 알아요. 다른 사람은 다 존경할지 몰라도 아내만큼은 절대 존경하지 않습니다. 아이고, 지가 대통령이면 대통령이 지까지 이렇게 별거 있어? 아니, 지가 국회의원이면 국회의원이지 지가 이렇게 별게 있어? 지가 사장이면 사장이지. 아이고, 웃기는 짬뽕이네. 아니, 아내들은요, 다른 사람들은 다 회사의 비서도 우리 사장님 사장님, 그리고 막 직원들도 우리 사장님 내가 존경합니다. 그래도 아내는 존경하지 않아요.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는 사람이 드물어요. 왜 그러느냐? 남편이 진실로 사랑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진실로. 남편이 돈을 많이 갖다 줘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여성은 남편이 돈을 막 많이 벌어주어서 존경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리가 높아서 지위가 높기 때문에 그 남편을 진실로 존경하는 게 아니에요. 아내는 진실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편은 누구냐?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이에요. 자기를 진실로 사랑해주면 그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고 존경하게 되어 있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뭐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자기를 진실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아내는 존경하게 되어 있다니까요. 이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 우상은 자기입니다. 자기의 탐욕이 우상이라고 그랬어요. 탐욕이 우상이라고 해서 자기가 하나님 되는 것이 우상이에요. 여러분, 불교를 만들어낸 것도 자기를 위해서 겁니다. 어떻게 하면 거기 가서 절을 하면 애기를 한번 낳아볼까? 어떻게 하면 거기서 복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평안할까? 모든 이 세상의 우상은 누구 때문에 만들었느냐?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안 되니까 자기가 만들어낸 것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보이는 우상이라는 거예요. 보이는 우상. 자기가 묵주를 가지고 돌리면서 마음이 좀 평안해 볼까? 그리고 마음을 막 108번을 돌려도 안 평안해. 108번 돌리고 한강에 가서 투신한 사람이 수없이 많아. 마음을 붙들지 못해서 이 세상에 죽는 사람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런데 그 우상을 누가 만들어냈느냐? 여러분, 제일 먼저 우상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쫓겨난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함의 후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인간들이 너무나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께서 저 홍수를 보내서 노아의 홍수 때 모든 사람들이 모두가 다 죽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노아와 세 식구, 셈과 함과 야벳 세 식구만 살았어요. 그런데 구대가 못 가서 세상은 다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구대가 못 가서. 그래서 갈대아 우르에 살았던 사람들이 모두가 다 우상을 섬기기 시작하였고 하나님을 떠나서 여러분 이 세상에 우상 숭배와 더러움과 음란과 호색과 방탕함과 술 취함과 이단과 투기와 이런 것으로 말미암아 열매가 가득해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또 갈대아 우르의 소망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끌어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그 갈대아 우르에서 누가 우상을 만들었느냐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누가 우상을 만들었느냐는 거예요. 애굽 땅에는 누가 우상을 만들었느냐? 가만히 보니까 저 셈과 함과 야벳 세 족속 중에 함의 후손들이 애굽에 가서 살고 저 가나안 땅에 살고, 그리고 셈족들이 살고 있었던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갖다가 유혹하고 그래서 모두가 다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 쫓겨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섬길 수 없으니까 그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다시 왜 이 사람들이 어디서 우상을 만들었는가 봤더니 크레타 섬에서 만들었습니다. 크레타 섬에서 만들었어요. 크레타 섬에서 만들었는데 처음에 엘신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제는 자기들이 만들어냈어요. 우상을 만들어냈어요. 신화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만 하늘에 만들어 놓으니까 이제는 땅에 누가 있어야 된다 싶으니까 아세라를 만드는 거예요. 아세라를. 그리고 그 하늘의 신 엘신과 땅에 있는 아세라가 서로 결혼해가지고 낳은 게 뭐냐? 바알이라고 하는 아들이었어요. 바알신. 그래서 바알은 풍요의 신이에요. 가나안 땅의 신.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것이 뭐냐? 바알이란 놈이 아버지를 쫓아냈어. 아버지를 다 전쟁에서 자기가 커가지고 아버지를 쫓아내고 어디로 서냐? 엄마만 데리고 사는 거예요. 엄마만 데리고. 아세라를 데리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도요, 함께 부부가 가정에서 살아도 그 엄마들이 이 자식들이 크고 아들들이 크면은요, 아빠한테 아빠가 뭐하면 씨, 엄마가 뭐하면 엄마, 그리고 엄마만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그리고 아빠가 뭐라면 씨. 아니 그런 놈이 세상에 많아요. 그게 뭐냐? 바알의 영향을 받은 거요. 바알의 영향을 받으면 우리 엄마만 챙기고 우리 엄마, 우리 엄마만 챙기고, 아니 아빠는 지 경쟁 대상으로 생각하고 아빠가 말하면, 아니 아빠에게 대들려고 하는 마음에 분노가 있어요. 이게 바알의 영향을 받은 놈이 누구냐? 압살롬이라는 놈이야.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나중에 그 마음의 분노를 가지고 아버지에게 칼을 빼가지고 달려듭니다. 이씨 죽이려고. 아니 가정에서도 적게 크게 아빠한테 반항하고 엄마한테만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그거요, 기독교 가정 아닙니다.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삭처럼 아빠의 말에 순종하는, 아빠의 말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따라오는 가정이 하나님이 축복하는 가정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이삭의 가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드릴 때 저 죽는지 알면서도 불구하고 아버지 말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안에서의 아름다운 신앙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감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이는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 여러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요, 여러분 부모에게 반항하는 것은 바알신앙이고 부모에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앙인 거예요. 바알신앙을 가지면 언제나 누구를 쫓아낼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서 반항하고 싶은 지도자에게 반항하고, 여러분 부모에게 반항하고, 정부에게 반항하고, 매일 세상 사람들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 서너만 모이면 앉아서 이 나라 정부가 어떻고 야당이 어떻고 뭐 어떻고 늘 원망하고 불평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만 모이면 우리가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고 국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검찰을 위해서 기도하고 치안을 위해서 기도하고 60만 장병을 위해서 기도하고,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이면 하나님 이 권세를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께 기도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 만나면 대통령을 안주 삼아, 그가 말이야 뭐 자기가 대통령보다 나아 보니까 그걸 안주 삼아서 씹고 그냥 욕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아니 자기 대통령 이제 끝나면 자기 회사 사장을 씹고 안주 삼아서 또 하고, 아이 그것도 끝나면 자기 친구 또 하고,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 친구 돈 있는 친구 욕하고 말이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대신해서 비판하고 욕하고 불만하고 이런 것이 누구냐? 이것이 바알의 신앙이라. 우상을 섬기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면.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면 감사하고 할렐루야, 찬송하고 할렐루야, 기뻐하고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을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은 질서가 있는 가정이에요. 질서가 있는 가정. 그래서 질서가 반드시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그 질서의 영이 흘러서 성령이 충만한 가정이요, 기쁨이 가득한 가정이요, 즐거움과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요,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호수아가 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그랬는가? 왜 여호와만을 섬기라고 얘기했는가? 그것은 바로 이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 아브라함의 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자식이 셋이 있었어. 아브라함의 자식이 셋이 있었는데 첫째는 아브라함이요, 둘째는 하란이요, 셋째는 나홀이요. 그런데 하란은 일찍 죽고 저 아브라함이 이제는 하란의 아들 저 롯을 데리고 이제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는데, 그 중에 나홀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갈대아 우르에서 여기가 좋사오니, 그 사람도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는데 아, 여기가 좋사오니, 그리고 그냥 그 나홀은 그 갈대아 우르에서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는지 나중에는 보니까 나홀 성주가 됐어. 그래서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려고 저 아브라함이 자기 종을 보낼 때 나홀 성에 이르렀더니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홀정에 여러분 아브라함의 저 동생이 성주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성주가. 그런데 그때까지만 해도 아브라함은 나그네처럼 신앙 지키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와서 이곳으로 저곳으로 목동을 하면서 양을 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아들 하나 낳은 것뿐이 없었어. 아들 하나 낳은 것뿐이 없었어. 그런데 나중에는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민족을 이루었지만 나홀성의 거부였던 저 나홀의 권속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예요. 거기서 제일 똑똑하고 신앙이 좋은 리브가만 성에서 빠져나와서 아브라함의 가문으로 들어와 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저 나홀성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성경에 보니까 가인의 후손과 셋의 후손이 쭉 족보가 나오는데 보니까 가인의 후손의 후손들은 나이가 나오지 않아. 나이가 안 써있어. 그가 몇 년 살았는지 나이가 나오지 않아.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이가 다 나와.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을 여호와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죽음을 보지 않고 동행했더라. 아니, 65세에다가 300년을 살았으면 365세를 살았어. 이게 1년 12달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 에녹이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966세를 살았고, 그리고 934를 살았던 아담이, 하나님의 백성의 연수는 1년, 2년도 다 기록하고 있는데 가인의 후손의 나이는 1000년을 살았는지 900년을 살았는지 모르지만 한 사람도 기록이 없어. 몇 살을 살았다고 기록이 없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하는 이름은 하늘의 약속의 자녀인 것을 믿습니다.
하늘의 약속인 자녀인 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삽니다. 우리 형제 중에 잘 사는 형제도 있고 못 사는 형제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억하는 형제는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백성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백성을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그 후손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씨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씨의 축복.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할 수도 있고 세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한참 우리나라 큰 대기업의 광고가 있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는 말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길이 달라지는 거예요. 길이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내가 여호와를 따라가겠다. 길을 딱 잡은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받을 것이지만, 우상을 섬기는 자는 결국은 성경에 이야기한 대로 여러분 그 이름도 기록이 없고 결국은 후손도 흔적도 없이 이 땅에서 사라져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직 여호와를 섬기고 믿음으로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진 축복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